안녕하세요, 유에스입니다. 저번에 치명타 일단 101%까지 좀 맞춰봤는데 이번에 조금 해보고 싶은 게 완전 좀 탱커? 피오라는 원래 이제 공격으로 이제 많이 이제 생각을 하지만 뭔가 좀 탱커로 가면 좀 어떨까 요런 생각도 좀 살짝 들거든요. 탱커로 갔었을 때 좀 괜찮은지, 요거 아니면은 좀 피흡도 있으면 좀 괜찮다 좀 생각이 들어서 그거 둘 중에 하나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피흡 좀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피흡. 일단 저번에 살짝 한번 맞춰봤었는데 생명력 흡수 18%에다가 이거 하면은 20% 그리고 15% 해가지고 지금 53% 나오는데, 근데 신발이랑 나머지 팔 그리고 머리가 피흡을 뽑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이거는 최대 일단 초반에 맞출 수 있는 게 53%까지 되는 것 같거든요. 기본 공격 시 치유 감소 마이너스 40%. 근데 약간 생각해보니까 적팀은 치유를 감소시키고 나는 치유를 하면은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. 게다가 공격 속도가 15%까지 올라가고. 일단 이거 한번 해보자. 요거 해가지고 공격 속도 조금 올려주고 기본 공격 시 치유 감소 요거 40% 한번 해볼게요. 스킬 피해 감소? 스킬 피해 감소도 괜찮긴 하지. 스킬 피해 감소로 갑시다. 아, 이거 미스릴 필요하네? 이거 한번 해보자. 기본 공격 시 치유 감소 40%, 이거 또 붙으면 이거 80%. 기본 공격 <laughs> 이거 한번 해봅시다. 어떻게 가야 될까? 근데 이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? 번화 갔다가 골목길 갔다가 병원 가서 텔포 타고 마지막 학교 가면 될 것 같은데? 좋았어. 일단 한번 해보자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가자.
인정받고 말겠어. 깨끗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.
붕대 2개 나이스. 얼음물 장착.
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.
깃털만 하나 나오면 되거든요?
깨끗한 붕대를 찾으면 좋.
나와라 깃털. 그렇지, 나왔다. 바로 절 넘어갑시다.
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질 않군.
단봉. 요러면은 요거 하나 나오네요. 바로
만들어진 건가? 조심해서 열어.
나왔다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오케이, 보석 나왔어. 바로다가 이동.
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면 당연한 것조차 모르는다고 생각하는데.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.
그렇지, 일단 지금까지 나쁘진 않아. 괜찮게 나오는데 병원부터 시작하는 게 일단 맞는 것 같네요.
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.
일단 템 파밍하면서 칸이 좀 많이 남아야 돼. 지금부터 가죽 필요한 좀 봅시다.
아무리 동물이라지만
가죽 필요하고 여기 넘어오면은 가죽이 필요하네. 이제부터
아니기를 쓸만한 게 있으려나?
만년필 나왔고, 이러면은 칸 하나 더 업그레이드 가능한가? 그렇지. 일단 1코어 장착. 큰일 났다. 못이 안 나온다. 이번에는 못이 안 나온다. 일단 학교 가자.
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쓸만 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.
먹고 모자 드디어 하나 나오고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리본 2개 바로 맞춥시다. 이러면은 여기서 3코어 장착 가능하네요. 그리고 못까지 2개 있었으면 아마 4코어까지 가능했을 텐데
다들 놀라겠는걸.
누군가
일단 못을 좀 구하러 갑시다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투구 완료되죠? 라스트 이제 못만 2개 있으면 돼. 못은 공장 갑시다.
다들 놀라겠는걸.
여기서 텔포 타고 여기 사람이 있어.
쓰레기가 된 건 아니겠지.
신발
이길 수 있겠어.
그렇지. 풀템 장착. 지금부터 이제 다시 번화가 가서 파밍하면 될 것 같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운명의 발목을
나 생각보다 센데?
제압하겠어요.
나 이동속도 빨라.
좁은 골목이군. 위험할 수도 있겠어.
<laughs> 저기 어디서 온지 다 보인다. 피흡, 피흡, 피흡.
해치고 싶.
여기 있다. 싸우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이씨, 왜 안 싸워, 우리. 우리 빨리 싸워서 숙련도 올려야 돼, 친구야.
열심히 공부하던 시절도 1분 후 항공 보급.
피오라요? 피오라를 가장 많이 했죠. 얘가 아까 전에 그 걔 아니야? 근데 나 피흡 있어가지고 나 셀 텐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피흡 있어서 셀 텐데. 일로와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<laughs> 나의 강함을 느껴버렸구먼. 나의 강함을 느껴버렸어.
이 섬을 방문.
난 여기서 또 피흡할 거야. 바로 풀피 돼버리는 기적. 이것이 바로 피흡 아이템. 왠지 이쪽 가면은 사람 있을 것 같거든. 여기 한번 가봅시다.
사람이 없으니 깨끗하네.
있죠?
아이.
나 피흡이 있어가지고 유틸성이 장난 아니야.
집중 지정되었습니다.
와, 궁극기를 안 쓰고 싸우는데 이 정도야. Hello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좀 세다. 피흡! 피흡! <laughs> 다시 피흡하고 싸운다.
이 섬을 방문한 들도 있었던
너네들은 음식을 다 써. 나는 피흡하고 싸울 거야. 와, 마지막 장소인데 4명 남았어. 피흡. 그렇지. 숙련도 조금 올렸고, 근데 숙련도가 13레벨밖에 안 돼. <laughs> 얘들 각만 보고 안 들어오는 거 봐. <laughs> 아, 일로와!
요리도 펜싱 칼로 할 수 있었다면 좀 요리사가 되었을지도 모르지.
싸우자. 뭐해! 뭐해? 안 와? 안 싸울 거야?
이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도 있었던 모양이지.
<laughs> 얘는 왜 또 도망가냐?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일로와.
도망칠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아니, 일로 오라고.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폐쇄됩니다.
일로와! 어때, 강아지? 이게 바로 피우 피오라야.
이곳에선 더 이상
아주 강력함을 느꼈을 거야. 그렇지. 4명 다 모였고요. 난 피흡 있어요. 아니, 뭐하냐, 얘들아?
정정당당한 대결을 위해서라도 장소를 옮기자.
아니, 언제까지 버틸 거야, 여기서? 일로와. 하닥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닥! 나 어차피 구상도 있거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닥! 1대1 남았고.
이쪽입니다. 여기까지. 잠시 집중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겼다!
하게 승리했을 뿐이야.
이거지! 이게 바로 피우피오라지!
승리했습니다. 당연한 일이라고.
안 죽어, 안 죽어! 나는 피가 차! 피흡도 피흡인데 그 80%가 진짜 레전드네. 치유 감소 80% 때문에 얘네들이 어차피 음식을 먹어봤자 내가 때리면은 그 피가 별로 안 차. 아, 피흡에다가 80% 치유 감소 요거 있으니까 나는 피가 차고 적팀은 피가 안 차고 깔끔했죠?